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광장과 무교로 청계광장 일대에서 2017 지구촌 나눔 한마당 축제가 열렸던 현장과 밤이면 열렸다가 아침이면 사라지는 도깨비 같은 시장이라는 의미의 서울 밤도깨비 야시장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김재율, 김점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시청 앞 광장과 무교로 청계광장에서 2017년 9월 2일과 3일에 펼쳐진 2017 지구촌 나눔 한마당 축제가 열린 이곳에는 세계 60여 개 나라의 전통 음식을 전시, 판매하는 세계 음식전과 전통 문화를 체험하는 세계 관광 홍보전 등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했습니다.
어저께서부터 저희가 행사를 했어요. 근데 어저께 많이 오셔서 오늘은 좀 덜 오시려나 했는데 오늘이 더 많이 오시고 저희가 시간도 지금 연기했어요. 너무 호응이 좋아가지고 다 팔리고 <laughs> 음식도 지금 더 만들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예, 제 생각에는 너무 좋은 행사예요. 그리고.
거리의 풍경이 꼭 다른 나라에 와 있는 느낌을 받았으며 지구촌 나눔 한마당 축제라 그런지 정말 외국인들이 많더군요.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어느 나라예요?
아, 터키에서 왔어요.
터키.
예.
여기 오신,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2주, 2주일,
2주.
2주?
2주일 됐어요.
2주 됐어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과정.
석사과정? 어, 그러면은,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세요?
아, 터키에서 세, 세종학당이라는 곳이 있어요.
음.
그곳에, 그곳에 일하는 선생님들이 정말 열심히 일하고 한국어를 잘 가르쳐요.
아, 그래요? 아유, 너무 좋으시다. 그 여기 와서 행사를 보셨는데, 행사 보시니까 어떠세요?
되게 재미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나라 보,
아주 유머도 풍부하군요. 이들은 한국말을 아주 유창하게 하는데 들어보시겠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행사에 오셨는데, 서울에 거주하고 계신가요?
어, 네. 여기 살아요. 공부하고 있어요.
어, 와서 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친구분이세요?
네. 네.
음.
그 이 음식은 어디 음식?
어, 이거 페루 음식입니다.
아니 멕시코인데 왜 페루 음식 먹어요?
멕시코 음식도 있어요.
아, 여기 멕시코 음식도?
네. <laughs> 다 맛있어요.
아, 다 맛있어요? 예, 그래 고마워요.
네.
저는 EBS에서 TV 한번 나왔고요. 하지만 저는 저 같은 17살입니다. 자, 서울 관광고등학교 17세 매일매일 100만 원씩 벌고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네, 몇 살?
예. 잘 보세요.
모두가 아쉬운 듯 내년을 기약하더군요.
한여름에 거닌 장갑장수 우리 아버지예요. 한겨울에 잔금소리 아픔 많은 여자 복잡하고 아리송.
서울 밤도깨비 야시장은 서울의 명소가 가진 공간의 매력을 극대화해 밤도깨비들과 함께 떠나는 새로운 서울형 야시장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푸드트럭 존, 최고의 푸드트럭과 함께하는 특별한 경험. 눈으로 한 번, 입으로 두 번 놀라는 특별한 음식이 가득한 푸드트럭 존입니다. 청년 셰프들이 준비한 가성비 최고의 아이템을 직접 확인해 보세요.
오빠 인기가 딱 좋은 것 같아.
서울 밤도깨비 야시장은 서울의 밤을 바꾸는 신개념 야시장으로 탈바꿈하고 있으며 밤이면 열리는 다른 차원의 문, 그리고 시민과 함께 만드는 서울의 새로운 문화가 창출되는 곳입니다. 서울 밤도깨비 야시장은 밤이면 열렸다가 아침이면 사라지는 도깨비 같은 시장이라는 의미로 특정한 시간이 되면 새로운 공간, 새로운 장이 열린다는 콘셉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시장은 10월 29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4시 30분부터 10시 30분까지 열리고 일요일은 오후 4시부터 9시까지 열리는 이곳 야시장에 우리 실버들도 젊은이들과 함께 즐기며 어울리는 것은 어떨까요? 실버넷 뉴스 노태숙입니다. 잘 보셨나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